신유의 연인 윤나연 역으로 로맨스의 활기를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네, 조금 미끄럽습니다. 왼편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왼편 손인사 간단하게 좋습니다. 이 로맨스의 텐션을 더할 이 윤나연 역할 너무나 궁금합니다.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편도 한번 보시고 몸을 살짝 틀어. 네. 장신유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이홍조와의 숨은 악연도 있다고 하는데 과연 또 어떤 서사일지 궁금해집니다. 네. 아, 우리 카메라를 향한 환한 미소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예. 윤나연이 또 인테리어 또 업자라 가지고 예, 아주 느낌이 있습니다. 예, 기대됩니다. 예, 우리 유라 씨 되셨나요? 고맙습니다, 기자님들. 네, 우리 유라 씨 잠시 무대 아래에서 또 기다려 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연애의 불가항력에서 윤나연 역을 맡은 유라입니다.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윤나연은 인테리어 디자이너고요. 굉장히 일할 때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가지고 싶은 건 다 가져야 되는 성격이라 가지고 싶은 걸 못 가졌을 때 굉장히 그 속에서 끓어오르는 뭐가 있는데 또 남들에게 보여지는 시선이나 그런 모습을 되게 많이 신경을 써서 자신의 그런 본성을 굉장히 억누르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이제 신유가 홍조에게 관심을 보이는 걸 보면서 그거를 점점점 숨길 수 없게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저도 일단 대본을 너무너무 재밌게 읽었고요. 그리고 나연이라는 역할이 정말 다양한 성격이 있어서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저한테.
네.
첫 촬영 때, 초반 촬영 때 되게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 감독님과 배우님들이 너무너무 편안하게 대해주셔서 했던 작품 중에서 제일 덜 긴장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정도로 다들 너무너무 호흡과 이런 성격이 너무 좋아서 편안하게 촬영했습니다. <laughs>
사실 편안한 분위기에서 촬영을 한다라는 게 그게 쉽지 않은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게다가 그 애틋한 연인 관계를 예고했잖아요, 우리 장신유와.
네.
두 분의 케미는 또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여기서 유일하게 좀 감정 변화가 많은 캐릭터인데요. 앞에서 너무너무 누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이렇게 배려도 많이 해주고 해서 좀 변화 있는 그런 부분에서도 편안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각자가 생각하는 이 연애는 불가항력의 큰 매력.
보통 로맨스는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그런 판타지적인 요소에서 안 좋아하고 싶은데 자꾸 좋아하게 되는 그 부정하는 끌림이 굉장히 재밌어요.
그 포인트를 많이 봐주시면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연애의 불가항력 정말 정말 재밌으니까요. 여러 가지 관전 포인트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